찬송가 309장입니다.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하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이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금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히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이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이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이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열왕기하서 4장 18절에서 37절입니다. 그 아이가 자라매 하루는 추수꾼들에게 나가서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렀더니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 머리야 내 머리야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사환에게 말하여 그의 어머니에게로 데려가라 하매 곧 어머니에게로 데려갔더니 낮까지 어머니의 무릎에 앉아 있다가 죽은지라. 그의 어머니가 올라가서 아들을 하나님의 사람의 침상 위에 두고 문을 닫고 나와 그 남편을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사환 한 명과 나귀 한 마리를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갔다가 돌아오리이다 하니 그 남편이 이르되 초하루도 아니요 안식일도 아니거든 그대가 오늘 어찌하여 그에게 나아가고자 하느냐 하는지라. 여인이 이르되 평안을 비나이다 하니라. 이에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몰고 가라. 내가 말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위하여 달려가기를 멈추지 말라 하고 드디어 갈멜산으로 가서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멀리서 그를 보고 자기 사환 게하시에게 이르되 저기 수넴 여인이 있도다. 너는 달려가서 그를 맞아 이르기를 너는 평안하냐? 네 남편이 평안하냐? 아이가 평안하냐? 하라 하였더니 여인이 대답하되 평안하다 하고 산에 이르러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그 발을 안은지라. 게하시가 가까이 와서 그를 물리치고자 하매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가만두라. 그의 영혼이 괴로워하지만은 여호와께서 내게 숨기시고 이르지 아니하셨도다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내가 내 주께 아들을 구하더이까 나를 속이지 말라고 내가 말하지 아니하더이까 하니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이르되 네 허리를 묶고 네 지팡이를 손에 들고 가라. 사람을 만나거든 인사하지 말며 사람이 네게 인사할지라도 대답하지 말고 네 지팡이를 그 아이 얼굴에 놓으라 하는지라. 아이의 어머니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이다. 엘리사가 일어나 여인을 떠나가니라. 게하시가 그들보다 앞서가서 지팡이를 그 아이의 얼굴에 놓았으니 소리도 없고 듣지도 아니하는지라. 돌아와서 엘리사를 맞아 그에게 말하여 아이가 깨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집에 들어가 보니 아이가 죽었는데 아기의 침상에 눕혀 있는지라. 들어가서는 문을 닫으니 두 사람뿐이라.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고 아이에 올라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에 엎드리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하더라. 엘리사가 내려서 집 안에서 한번 이리저리 다니고 다시 아이에 올라 엎드리니 아이가 7번 재채기하고 눈을 뜨는지라. 엘리사가 게하시를 불러 저 수넴 여인을 불러오라 하니 곧 부르매 여인이 들어가니 엘리사가 이르되 네 아들을 데리고 가라 하니라. 여인이 들어가서 엘리사의 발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고 아들을 안고 나가니라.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배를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열왕기하서 4장 18절에서 37절입니다. 살리는 이적이란 제목입니다. 첫 번째, 절망 가운데 소망을 간직합시다. 아이가 자라며 하루는 추수꾼들에게 나가서 아버지에게 가서 내 머리야 내 머리야 하고 말하자 아버지가 어머니에게 데려가도록 해서 어머니 무릎에 앉아 있다가 아이가 죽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올라가서 아들을 하나님의 사람의 침상에 두고 문을 닫고 나와 남편에게 사환 한 명과 나귀 한 마리를 보내주도록 하여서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갔다가 돌아오겠다고 합니다. 남편이 초하루도 안식일도 아닌데 어찌하여 그에게 나아가고자 하느냐 묻자 평안을 비나이다 하고 말하면서 엘리사에게 향합니다. 수넴 여인은 하나님의 은혜로 아들을 얻었지만 아이가 죽자 하나님의 사람의 침상에 두고 문을 닫고 나와서 남편에게 하나님의 사람에게 다녀오겠다고 말하고 떠납니다. 그녀는 아이가 죽었음에도 태연한 행동을 보입니다. 그녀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들을 낳았기에 소망을 가지고 아이를 침상에 두고 엘리사를 모셔오려고 급히 달려갑니다. 그녀는 아이가 죽은 절망 가운데 절망하지 않고 소망 가운데 엘리사에게 가려고 합니다. 이는 그녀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 기적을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소망을 잃지 않도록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죽음은 우리에게 큰 슬픔과 절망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는 새로운 생명의 시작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부활의 소망은 단지 미래의 일이 아닙니다. 현재 우리의 삶에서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소망이 있는 삶은 절망하지 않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새로운 시작과 희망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의 약속을 신뢰할 때 우리는 절망하지 않고 소망을 가지고 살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을 바라보는 소망이 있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한 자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인은 사환에게 멈추지 말고 달려가도록 하여서 갈멜산으로 가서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나아갑니다. 이때 하나님의 사람이 사환 게하시에게 수넴 여인에게 달려가서 너는 평안하냐? 네 남편이 평안하냐? 아이가 평안하냐? 라고 묻도록 했습니다. 여인은 게하시의 이 말에 평안하다라고 말하고 산에 이르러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 그 발을 안습니다. 게하시가 물리치고자 하자 하나님의 사람이 가만두라. 그의 영혼이 괴로워하지만은 영혼에게 여호와께서 내게 숨기시고 이르지 아니하셨도다라고 말하자 여인이 네가 내 주께 아들을 구하더이다. 나를 속이지 말라고 네가 말하지 아니하더이까 라고 말하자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네 허리를 묶고 네 지팡이를 손에 들고 가라. 사람을 만나거든 인사하지 말며 하나님이 사람이 네게 인사할지라도 대답하지 말고 네 지팡이를 그 아이 얼굴에 놓으라 라고 말합니다. 이때 여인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말하자 엘리사가 이에 일어나 여인을 따라갑니다. 수넴 여인은 아들이 죽었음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엘리사에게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엘리사는 처음에는 상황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게하시를 보내자 여인은 엘리사를 떠나지 않겠다고 맹세하며 끝까지 함께하려고 하자 엘리사가 동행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했기에 하나님께서 엘리사에게 지혜를 주셔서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십니다. 우리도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포기하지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를 위하여 어려운 상황이 어렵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모든 것을 선하게 이끄신다는 믿음을 고백해야 될 줄 믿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의 기대와 다를 수 있지만 그분의 시간과 방법을 신뢰하며 인내하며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며 소망을 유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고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기에 낙심하지 말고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서 포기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죽음의 절망을 물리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게하시가 그들보다 앞서 가서 지팡이를 그 아이 얼굴에 놓았으니 소리도 없고 듣지도 아니하여서 돌아와서 엘리사를 맞아 아이가 깨지 아니하였음을 말하자 엘리사가 집에 들어가 보니 아이가 죽었는데 아기가 침상에 눕혀 있습니다. 그는 들어가 문을 닫고 여호와께 기도하고 아이에 올라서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에 엎드려서 아이의 살이 찾아 따뜻하여집니다. 엘리사가 내려서 집안에서 한번 이리저리 다니고 다시 아이 위에 올라 엎드리니 아이가 7번 재치기하고 눈을 뜹니다. 이때 게하시를 불러 수넴 여인을 불러오도록 하여서 여인이 들어가니 엘리사가 아들을 데리고 가도록 하자 여인이 들어가서 엘리사의 발 앞에서 땅에 엎드려 절하고 아들을 안고 나아갑니다. 엘리사는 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기도합니다. 하나님만 향하여 은밀한 중에 기도한 후에 아이 위에 엎드려 아이의 입과 눈과 손을 맞대어 일치시키며 그의 생명 얻기를 열정적으로 갈망합니다. 엘리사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서 도움을 구했습니다.
그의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불러왔습니다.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서 죽은 아이에게서 온기를 느끼고 서서히 몸이 따뜻해집니다. 엘리사는 집으로 내려와서 안에서 이리저리 다니다가 다시 아이 위에 올라 엎드리니 아이가 7번 재치기하고 눈을 뜹니다. 하나님께서 살려주십니다. 그래서 여인을 부르도록 하여서 아이를 데리고 가도록 하십니다. 구원을 계획하신 하나님께서는 죽은 자를 살려주십니다. 인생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영생이 있음을 말씀하시기 위하여 살려주십니다. 생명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분은 죽은 자도 살리실 수 있는 능력을 갖추신 분이십니다. 부활은 진리의 승리입니다. 부활은 인생이 육신의 삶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삶이 지속함을 말씀합니다. 죽음의 절망을 물리치시는 하나님 앞에 절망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어떤 절망적인 상황이 연출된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않고 부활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열왕기하서 4장 14절에서 37절이었습니다. 살리는 이적, 절망 가운데 소망을 간직합시다. 하나님을 신뢰한 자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죽음의 절망을 물리치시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부활을 바라보는 소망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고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기에 낙심하지 말고 우리 주님을 바라보면서 포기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에서 어떤 절망적인 상황이 연출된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않고 부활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